진짜로 이번에 행정부지사 했거든?
응, 응,
이번에 그 뭐지? 유기상 나갔잖아.
응,
유기상 나가 대리로 해가지고 기획실장 대리로 한 사람도 그 사람도 고창 출신이야 지금.
응. 맞네.
고창 출신이 엄청 많아. 그 시골 출신이 돈을 다 잡고 있는 고창에 많은 거야.
그니까, 그니까. 고창은 좀 인재가 많고만.
근데 나 같은 놈은 고창 가도 별로해, 별로래.
응. 왜?
나는 고창에서 근무한 놈이 고창 출신이 아니라고.
응,
막상 거기 고창에 가면 고창 출신자 모임이 있지 고창 근무자들 모임은 없다고 그래.
응. 아, 그래?
어, 금방 봐. 또 다르게 원래 왜냐면은 또 어차피 고창에서 근무하고 소속되잖아.
치, 그건 좀 본다.
근무한 건데 고향 고향 출신하면 출신하면 또 변함이 없잖아.
응. 그니까.
그러니까 각 고향으로 가서 하는 게 제일 좋아.